저는 우리 위세아이텍 빅데이터 사업부에 있습니다. 예, 그 빅데이터 사업부에서 뭐 좀 BI나 아니면 그 머신러닝 기반의 그 프로젝트 구축, 이런 구축 업무들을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산림청 프로젝트 팀은 신구 조화가 조화롭게 돼 있고 재능과 능력들이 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그 다재다능한 팀입니다. 저희는 지난 12월 초에 그 프로젝트 수행 중에 저희의 프로젝트의 수행의 성과와 그 다음에 진행하는 저희의 노력들, 헌신들을 인정받아서 산림청에서 프로젝트 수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그 산림청장 상을 받기도 했고요. 저희 위세아이텍 회사 창립 기념행사에서는 그 30주년 기념 동영상도 저희가 자발적으로 그 구성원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공모에 참여해서 그 아쉽지만 2등에 입상하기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개성도 강하고 그다음에 우리 멤버들이 친화력도 좋고 좀 환상적인 팀입니다. 네. 저희 산림자원 통계분석 시스템은 그 3단계 다년도 사업으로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 올해 그 1단계 프로젝트를 이제 시작을 했고요. 전체 예산은 한 19억 원 정도 됐고 기간은 약 9개월 정도로 이게 추진된 사업입니다. 산림청에는 올해 기준으로 약 11개의 국가 승인 통계가 있습니다. 예, 이 국가 승인 통계는 산림 통계하고 그 임업 통계 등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그 통계를 생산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과 절차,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게 데이터를 수집하고 공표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법이 다양하고 그 조사 대상도 많다 보니까 수집된 데이터의 관리 문제가 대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추세가 정부가 데이터 기반 행정을 추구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현 정부의 이런 그 흐름에 발맞춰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보유하고 관리하고 활용하는 그런 업무의 그 개선을 할 필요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의 수집과 활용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대국민과 내부 업무 포탈 그 각각의 하나씩을 이렇게 구축하게 되었고, 그리고 비용 효율적이고 확장성 있는 데이터의 관리를 위해서 그 G클라우드라고 하는 그런 기술 기반 위에서 빅데이터 플랫폼을 도입을 해서 이 프로젝트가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서 저희 위세아이텍이 수행하고 있는 역할은 무엇인가요?
아, 네. 저희는 통계 처리를 하기 위한 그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고요. 하둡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그 하둡 생태계를 구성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그 데이터들을 이 산림청 내에 조직 구성원들이나 아니면 대국민, 일반 국민들에게 이렇게 통계 서비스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포털 서비스를 구축하는 게 일단 큰 일입니다. 조사원들이 입력한 많은 데이터들이 수집 데이터라고 하는 형태로 데이터에 저장이 되고, 이 저장된 데이터가 우리가 빅데이터 세상에서 많이 들어본 NiFi나 스팍 또는 Sqoop, Hive 등과 같은 빅데이터 처리 기술을 활용을 해서 통계 서비스 할 수 있는 상태로 데이터를 다시 재가공하고 재가공하고 재처리합니다. 그 뒤에 통계 영역으로 데이터를 다시 전환하고 난 뒤에 산림청이나 산림청의 산하기관 그리고 일반 사용자들이 통계를 쓸 수 있게끔 내부 통계 업무 포털이라는 곳으로 데이터를 제공해서 서비스를 하고, 그리고 또 다른 대국민 포털에서는 일반 국민들이 통계와 인포그래픽이라는 데이터의 형태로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공하는 게 우리 시스템의 주요한 포인트입니다. 요거를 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기술 관점으로 이렇게 키워드만 뽑아서 요약을 한다면 빅데이터 플랫폼, 데이터 레이크, 데이터 마트, 대국민에 대한 정보 공개, 그다음에 데이터 포털 등을 이렇게 집합해 놓은 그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업을 수행하기 전에는 산림청에 이제 과거에 레퍼런스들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산림청 경험이 풍부했던 많은 경험을 가졌던 세계 회사하고 제안 과정에서 경쟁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 경쟁에서 승리도 하고, 그다음에 사업 수행에서도 저희가 지금 성공적으로 수행을 잘 해온 그런 배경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기회에 이렇게 좀 진단을 해봤는데, 첫 번째는 저희가 안정되고 검증된 데이터 공개 솔루션을 썼다는 점. 그래서 빨리 고객한테도 보여주고 그다음에 개발 기간이라든가 이런 것들 단축할 수 있었던 점, 그 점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 회사 자체가 강점인 데이터 분야의 전문성하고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의 경험을 고객으로부터도 인정받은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그런 노하우하고 사업을 안정적이고 그리고 고객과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될 수 있게끔 사업 관리를 잘 해온 그런 노하우가 이 프로젝트에서 잘 발현이 된 게 또 하나 특징이라고 보고, 네 번째로 시니어하고 주니어 멤버 간의 상승 효과들이 좋았고, 마지막으로는 고객도 저희의 새로운 이런 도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낌없이 지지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낯선 업체, 어떻게 보면 경험이 없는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기대하는 어떤 시각과 응원하는 어떤 그런 그 모습들로 의사결정이나 이런 부분들도 빨리 해주시면서 저희 프로젝트들의 그 진행이나 이런 것들을 원활하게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잘 어우러져 가지고 이 프로젝트가 지금까지 이렇게 좀 잘 진행되어 온 것 같습니다.
이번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을 때 어떤 기대 효과가 있으실까요?
그 기대 효과를 이제 그 고객 관점으로 해서 이렇게 봤을 때, 예, 그 정부의 그 디지털 뉴딜의 그 핵심적인 사업 중에 하나가 그 데이터 댐이에요. 예. 기존의 그 데이터 레이크 관점에서 그 5G 네트워크 기술과 AI 등을 접목해서 그 데이터 댐이라는 영역으로 이제 확장해서 사업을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산림청도 내부에서 임업 또는 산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 댐을 또 이제 구축을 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프로젝트가 산림청 내에서 빅데이터 플랫폼 사업으로 진행된 그 선도적인 사례예요. 예, 그래서 본격적으로 데이터 댐을 구축하기 전에 빅데이터 플랫폼에 대한 어떤 실증적인 구현을 우리 사업을 통해서 한번 해봤다는 것이 좀 특징일 것이고요. 댐으로 유입되는 그 유의미한 여러 그 통계 데이터들의 그 지류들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업무 데이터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그런 지류 중에 우리 그 통계 영역의 데이터를 우리 시스템이 이제 한 축으로 이렇게 담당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향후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기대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같이 일하고 있는 팀원분들에게 응원 메시지를 딱 5글자로만 표현을 한다면?
네. 2차도 함께. 네, 그겁니다. 아, 근데 아까 2차도 함께라는 건 2차라는 건 2단계 사업 2차로 얘기하는 거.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laughs> 그쵸? <laughs> 저희 프로젝트 멤버들을 좀 이렇게 소개시키는 자리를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빅데이터 사업부 김범석 상무입니다. 지금 저는 산림청 산림자원 통계분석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에서 빅데이터 쪽과 그다음에 포탈 쪽 총괄 PM을 하고 있습니다. 힘들다. 하하하.
DM 사업부 신성현 수석이라고 하고요. 일단 표준화랑 뭐 모델링 이런 DA 파트 잠깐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개발 쪽도 내부 시스템 개발 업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DM 사업부 조성대 선임입니다. 저는 화면 개발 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통계표 입력까지 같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빅데이터 사업부 권수연 주임입니다. 저는 간단한 화면 개발 및 통계표 시각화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네, 빅데이터 사업부 이창환 주임입니다. 저는 여기 와서 현재 플랫폼에 대한 인프라 구축 및 이제 빅데이터 플랫폼 하둡 시스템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사업부 이도영 주임입니다. 저도 이제 화면 개발 맡고 있고요. 그리고 통계표 만드는 업무 담당해서 하고 있습니다.
1994년 7월에 입사했습니다.
네, 저는 뭐 피덩이네요. 2007년 이맘때 입사를 했습니다. 뭐 잽이 안 되네요. <laughs>
이번 산림청 프로젝트 분위기 다른 프로젝트랑 비교했을 때 어떠셨나요?
제일 밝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프로젝트는 일정에 쫓기고 업무에 치여가지고 전부 다 표정이 굳어 있었는데 이번 프로젝트는 웃기도 많이 웃고 재밌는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혹시 뭐 좀 소개해주고 싶었던 에피소드가 있으시다면?
에피소드라고 하면 제가 주연으로 출연했던 <laughs> 그 창립기념일 축하 영상 공모전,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열심히 해주시는 것들이 되게 많아서 뭐 아시겠지만은 통계표도 뭐 3,000개 이상 입력을 해야 되고 그래서 항상 항상 기억에 남는 날이라고 보여지네요. 네.
힘든 점 분명히 있으셨을 텐데 좋은 얘기 말고 힘들었던 거 하나씩 얘기해 보신다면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위에 분들 선배님들이 개발하는 게 많아가지고 이제 짜잘한 것들을 저한테 넘겨주셨는데 생각보다 많아서 힘들었고요. 그리고 통계표 양이 좀 많아가지고 그런 게 좀 저희 업무하는데 좀 힘들었던 점 같습니다.
없다고 해도 돼요?
많이 힘드신가요?
제가 여기가 첫 프로젝트다 보니까 다 처음 배우는 거고 해서 처음에는 일을 배우다 보니까 좀 힘들었는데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하셔서 지금은 힘든 점 없이 잘 일하고 있습니다.
주임들 얘기해주는 이런 일들 좀 인상 깊었다 했던 사건이 있으셨을까요?
저희가 생일 때마다 이제 뭐 케이크를 사서 밥 먹을 때마다 이제 서로 축하해주고 조금씩 이제 돈을 조금씩 모아서 선물을 사줬거든요. 사드리고 사주고 하는데 오히려 그런 일 때문에 좀 더 팀워크가 좋아지지 않았나 생각해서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PM님은 옆집 아저씨 같습니다.
수석님 약간 학교 상담쌤?
워낙 말씀하실 때 울림이 좋다고 하실까 이제 이어폰을 뚫고 넘어오더라고요. 네, 전 성악가로 말하겠습니다.
저는 김주혁 주연의 영화에 나오는 홍반장이 생각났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서 뒤치다꺼리 다 해주십니다.
생일상 이런 것들도 잘 해주시고 이런 부분은 진짜 어머니 같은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다 같이 일하는 분들에게 응원 메시지를 5글자로 표현한다면?
우리 팀 짱짱?
한 번 더 할까?
홍정훈 수사님께서도 2차도 함께라고 하시던데 또 2차 사업이 또 잘 되고 또 3차까지 승승장구하는 산림청 프로젝트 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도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컴퓨터공학부 이지영 인턴이라고 합니다. 홈페이지를 만들다 보니까 실제로 운영되는 홈페이지에 제 손길이 들어간 무언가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하고 뿌듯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서 컴퓨터공학을 전공하다가 이제 첫 인턴으로 이곳에 와서 일을 시작하고 있는 이상욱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런 개발 직군 일을 할 수 있을지 좀 많이 망설였는데 좀 해보니까 이제 재미를 느끼는 부분도 많이 발견을 했고 더 열심히 해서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그런 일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이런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위세아이텍 화이팅!